네, 헤세드 박멸 시리즈 열두 번째 시작해보겠습니다. 헤세드 선교사 이영근이 생각하는 복음 채널 대표 김광혜님을 비방해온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플레비언도 비방했습니다만 생각하는 복음 채널을 비방한 것에 비하면 강도와 수위에 분명한 어떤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생각하는 복음 채널이 교회의 부조리한 관행과 비성경적 풍토를 제대로 꼬집는 채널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생각하는 복음 채널을 건드려 구독자를 뽑아내려는 심산도 있었겠지만 그보다 더 깊은 동기에 대해 저는 이렇게 봅니다. 교회의 여러 관행과 풍토가 과연 복음과 성경적 진리에 부합되나 곰곰이 생각하고 조사하여 진리에는 순종을 하고 진리가 아닌 것은 거절할 줄 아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이자 권리일진데, 이영근은 이런 일은 목사인 자기 같은 사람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그런 건 목사한테 맡겨. 그리고 너희들은 목사한테 순종만 하면 돼. 이렇게 정말 철저히 이영근은 타락한 목사의 권위주의로 똘똘 뭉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자신은 놀랍게도 자기가 따라야 할 권위에는 조금도 순종하지 않은 사람임이 드러났습니다. 교단 선교부 수칙을 전혀 지키지 않아서 온갖 사고를 다 치고도 반성과 회개는커녕 가족까지 내팽겨치고 잠적했던 인물로서 이천십, 이천십 년 무렵부터는 이미 무자격 선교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플레비언에서 이영근이 왜 파송교회가 없는지 이상하다는 영상을 만들어 연속 올리자 불안해진 이영근이 변명하며 만든 영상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교단 선교부가 나한테 교회 문을 닫으라고 해서 내가 박차고 나왔어. 교회가 편의점이야? 내가 비록 선교에 미쳐서 아내한테 돈도 잘 안 주고 어, 힘들게 한 건 있지만 그건 내가 너무 이 복음 사역에 뜨거워서 그런 건데 그럼 어떡해? 교단이 그럼 어? 교회를 없애라고 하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참아? 내가 그걸 어떻게 따라가? 이영근의 이 가당치 않은 소리를 확인한 교단 선교부 관계자들과 파송교회 담임 목사님이 직접 나서서 단호하게 반박을 하기에 이르렀고, 결국 이영근은 이천이십 년 사월 경남 진주노회 봄정기노회에서 목사직 제명, 교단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생각하는 복음 채널의 메시지가 비성경적이라면 예의 바르고 교양 있는 태도를 갖추어 진지한 성경적 토론을 시도했어야 옳습니다. 그러나 이영근은 김광혜 대표를 상대해서 그런 토론을 할 실력도 없고 인격도 결핍된 사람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저 타락한 목사 권위주의자가 스스로 느끼는 열등감과 시샘의 눈알을 굴리며 교단이라는 토대가 없는 불안함을 감추기 위해 교회 지킴이, 교회 수호자로 잡은 컨셉에 불과했습니다.
김광회 대표가 교회를 파괴하는 잘못된 복음을 전한다고 동네방네 양치기 소년처럼 나발을 불어대는 이영근의 실체를 까보니 충격적이게도 그의 이러한 과장된 언행은 교회를 파괴하고 선교부를 파괴하고 모든 신의와 서약을 깨뜨리고 자기 자신의 가족까지도 그렇게 파괴하는 어려움을 주었던 죄를 회개하는 대신 거짓된 의로 죄를 포장하고 은폐하려던 자의 발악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발악을 위해 생각하는 복음 채널의 김광회 대표를 이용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이영근이 과연 건강한 보수 이념을 가지고 있는 우파일까요? 이영근은 최근 생각하는 복음 채널 김광회님이 운영하는 주식 전문 채널 와조스키에 대해 마치 김광회 엔번방이나 발견한 듯 가소로운 호들갑을 피웠습니다. 김광회님은 와조스키라는 필명으로 나는 오르는 주식만 산다 라는 저서를 출간한 주식 전문가입니다. 와조스키라는 필명을 썼지만 실명도 함께 언급되어 있어서 누구라도 검색해보면 쉽게 동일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와조스키 김광회님의 책은 많은 파워 블로거들이 리뷰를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책은 번역되어 외국 사이트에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책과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된 사람들이 상담료를 내고도 기꺼이 코칭을 구하고 있습니다. 김광회 대표는 성실한 직장인이면서 주식을 공부해 책을 출간하고 자기의 전문 지식을 활용해 코칭으로도 수익을 올리는 대단히 유능한 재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영근은 이러한 김광회 대표의 주식 코칭이 금감원 조사 대상이라고 떠버리고 있습니다. 또 신학생이 무슨 주식이냐면서 그리스도인이 주식을 해서는 안 된다고 거품을 뭅니다. 자, 이쯤 되면 이것은 단지 지능의 문제라기보다는 정신과 정서에 어떤 심각한 장애가 있는 것은 아닌가 걱정이 앞섭니다. 더불어 과연 이 사람이 자유시장 경제를 표방하는 보수의 가치와 의미는 알고 있는지 의심하게 됩니다. 작년 시월경 이미 사라진 헤세드 첫 번째 채널에서 이영근은 자신이 문재인 빠돌이에서 탈출한 지 고작 이 주밖에 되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물론 그때 채널이 폭파되어 없어졌지만 구독자들이 남긴 그때 당시 영상 아래 댓글로 이 이영근의 고백의 흔적은 남아있습니다. 정요셉, 문바에서 나온 지 이 주밖에 안 되셨다니 축하합니다. 송선희, 선교사님 말씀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선교사님 문바에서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도 무당파도 아니고 스스로 분명히 문빠라는 표현을 썼던 것입니다. 문빠란 무엇을 지칭합니까? 대깨문과 상통하는 의미입니다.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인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라고 외치는 바로 그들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가 순식간에 무슨 계기였는지 극우라고 통하는 전광훈 목사의 전빠가 되어 유튜브를 개설하고 우파코인에 탑승합니다. 오랜 고민, 공부 끝에 자유주의 시장 경제와 보수의 역사가 성경과 교회에 가장 근접한 이념이자 가치임을 깨닫고 그러한 자신의 전향적 변화를 어, 목사답게 설명하고 가르칠 수 있는 지식과 소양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의 무식함을 가릴 수 있는 전광훈 마패 하나 들고 문빠에서 이 주 만에 광속으로 우파가 된 것입니다. 그것도 광야교회 부목사를 자처하면서 말입니다. 어, 우리가 잠깐 상기해볼 내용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중세기 유럽의 반유대주의 정책으로 인해 토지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운 좋게 유대의 차별 정책이 없는 나라에서 열심히 일해 돈을 벌어 재산을 증식하고 나도 여지없이 교황이나 이방인들의 미움을 샀고 그리스도를 죽인 민족이라는 명목하에 살해당하고 재산을 빼앗긴 뒤에 추방됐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악순환 속에서 유대인들은 자신과 가족을 지킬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대부업입니다. 중세의 교회는 대부업을 죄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을 암송하며 안식일과 유월절을 지키는 유대인들은 그들의 성경에서 야훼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너희의 동족 이스라엘에게서는 말려니와 이방인들에게는 이자를 받으라. 현금을 모아두었던 유대인들은 대부업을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언제 어느 어떤 방법으로 자신들의 재산을 빼앗기고 추방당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현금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현금을 가지고 대부업을 했던 것입니다. 어, 오직 토지 같은 물적 가치만 경제적 가치로 인정을 했던 중세의 유대인들은 이미 어, 시대를 앞서간 창조적 경제에 대해 눈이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비극적인 환경에서도 성경의 음성을 따라 살 길을 찾았고 이것이 유대인의 부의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근세 금융업의 시원이기도 하죠. 신대원에 다니는 전도사가 주식을 하면 안 된다. 심지어 저술을 펴낼 정도의 고급 지식을 가진 전문가로서 비용을 받고 코칭을 해서도 안 된다는 이영근은 공산주의자입니까? 자유시장 경제는 치열한 자기의 개발과 노력으로 고용시장에서 자신의 몸값을 높이는, 즉 자신의 주가를 높이는 개인의 성실함과 탁월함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리고 정부는 이러한 개개인들이 많아지도록, 그래서 국가가 번창하고 더 많은 인재들이 나올 수 있도록 자유로운 경쟁과 공정성을 위해서 최소한의 개입만 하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죄가 아니라 악한 방법으로 돈을 버는 것이 죄입니다. 주식시장이 없는 국가는 북한 같은 곳뿐입니다. 중국이 표면적으로 시장경제에 개방한 것처럼 보이지만 국가가 자본시장을 통제하고 컨트롤하는 공산주의 일당 독재 체제 하에서 주식을 하는 것은 국가에게 모든 돈을 언제 뺏길지 모르는 자살행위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불법만 아니면 모든 것이 열려있는 자유시장 경제체제이고 개인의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문명국가입니다. 신대원 다니는 전도사를 운운하면서 마치 자기처럼 문바에서 돌아온 지 이 주 만에 전광훈 목사 찬송가로 구독자를 늘리고 광고비와 후원자를 늘려 돈을 벌지 않으면 다 타락한 것처럼 나발을 부는 꼬락서니가 전광훈 광화문 집회의 부목사 수준인가 냉소하게 됩니다. 무수한 저작권 침해로 채널이 세 번 날아가자 유튜브에서는 더는 헤세드 선교사 채널에 광고를 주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것이 자유시장 경제의 원리입니다. 이영근 네가 돈을 더럽게 벌려고 들면 대가가 따른다는 법칙입니다. 뭐 채널을 여는 것은 네 맘이지만 더 이상 돈은 못 벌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주제에 명예훼손, 모욕, 반말, 저작권 침해로 범벅이 된 그 헤세드 채널에서 유튜브에 진리가 흐르게 하라는 후한무치한 문구를 볼 때면 그만 폭소를 하다가 의자에서 떨어질 지경입니다. 헤세드의 이러한 몸개그는 대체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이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